안녕하십니까. 난청 해결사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성근입니다. 여러분, 어지럼증이 생기면 많이 힘드시죠? 우리가 어지럼증이 생기면 병원을 가야 하는데 어느 병원을 가야 하는지 많이 헷갈리죠? 실제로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과에 가는 경우가 아주 흔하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지럼증이 생겼을 때 가야 할 병원을 선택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지럼증은 내가 혹은 주변 물건이 가만히 있지를 않고 움직이는 증상인데요. 이러한 느낌이 본인 스스로에게 상당한 불안감을 가지게 하죠. 그런데 이 어지럼증은 증상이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하나는 주변이 빙글빙글 돌고 속이 미식거리면서 더 나아가서는 계속 토하는 멀미 증상을 동반하는 에, 경우인데요. 이런 증상을 진성현훈증이라고 합니다. 어, 증상의 횟수와 지속시간, 생긴 날짜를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힘든 것이 특징적인데요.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셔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서 있거나 그럴 때 중심을 잘 잡지 못하고 쓰러진 느낌이 들거나 정신을 잃을 것처럼 아득해지는 마치 실신할 듯한 느낌, 흔들리는 느낌이 드는 경우를 가성현훈증이라고 하는데요. 이 증상은 진성현훈증과는 달리 그렇게 괴롭지가 않고 증상의 양상이 애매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때는 신경과나 내과 또는 안과와 같이 이비인후과가 아닌 다른 과를 가서 진단을 받고 치료받아야 합니다. 어지럼증 치료를 위한 적절한 병원을 선택할 때 본인이 느끼는 증상의 특징을 정확히 안다면 그에 맞는 진료과를 선택하는데 검사 없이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어지러우시다면 여러분의 증상에 맞는 병원에 당장 가서 치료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을 달아주세요. 채택된 질문을 영상으로 만들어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또 <laughs> 아,